현역가왕2 팬들 뜨거운 응원사진 전쟁의 이유는? 최근 현역가왕2의 첫 방송을 앞두고 팬들의 응원 열기가 전례 없이 뜨겁습니다. Mr. 트로트 3 출연자 명단이 공개되면서 본격적으로 촉발된 현역가왕2 응원전은 단순한 팬 활동을 넘어 마치 전쟁터와 같은 긴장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현역가왕2의 팬들은 이렇게까지 강력한 응원을 펼치는 것일까요? 이 현상 뒤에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서는 논리적인 이유와 감정적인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인을 하나하나 밝혀보겠습니다. 첫째, 현역가왕2는 기존 트로트 프로그램들과는 차원이 다른 접근 방식을 통해 팬들의 기대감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새로운 얼굴을 선보이기보다는 이미 팬덤을 탄탄하게 구축한 중견 트로트 가수들이 무대에 올라 그들의 실력과 카리스마를 한껏 발산하도록 합니다. 각 출연자는 다채로운 개성과 색깔을 지닌 아티스트로 이들이 등장할 때마다 팬들은 숨죽이며 그들의 무대를 기다립니다. 특히 송민준, 최수호, 김중연, 진해성 등은 각자의 독특한 매력을 통해 팬들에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무대에 선다는 사실만으로도 팬들은 설렘과 기대감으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팬들은 단지 가수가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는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존재감이 최대한 돋보일 수 있도록 사진 응원 전쟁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단순한 응원에서 나아가 팬들은 각종 소셜미디어를 통해 사진을 활용한 강렬한 프로모션을 펼칩니다. 이들은 본인의 가수가 최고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하고 포스터 같은 응원 사진을 만들어내며 진심 어린 응원과 지지를 아낌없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치의 망설임 없이 그들의 가수에게 올인하는 모습은 팬심을 넘어서는 열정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다른 팬들과의 경쟁 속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는 열망은 응원 사진의 품질과 양에서 그대로 드러납니다. 각각의 팬들은 그들의 가수가 가장 빛나고 돋보일 수 있도록 다양한 디자인과 창의적인 이미지를 활용하여 응원 콘텐츠를 제작하고 공유합니다. 단순히 사랑을 표현하는 것을 넘어 각종 사진 응원전에서 승리하기 위한 전략과 창의력을 발휘하며 가수의 이미지와 매력을 더욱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팬들의 치열한 응원 사진 전쟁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인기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가수에 대한 깊은 애정과 그들의 승리를 향한 진정성 있는 바람을 생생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둘째, Mr. 트롯 3과의 경쟁 구도가 현역가왕2 팬들에게 자극을 주고 있습니다. Mr. 트롯 3은 새로운 트로트 가수를 발굴하는 프로그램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으나 현역가왕2는 이미 이름을 알린 가수들이 출연하여 그들의 무대를 더욱 폭넓게 팬들에게 알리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Mr. 트롯 3의 발표가 현역가왕2 팬들의 응원 열기에 불을 지폈습니다. 두 프로그램의 팬덤이 서로를 의식하며 각자의 프로그램에 대한 충성심을 보이는 가운데 현역가왕2의 팬들은 네이버 오픈톡과 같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큰 얼굴 사진을 활용한 응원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이는 마치 선거 포스터와 같은 강렬한 인상을 주기 위한 전략으로 팬들 사이에서 사진 응원 전쟁이 격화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셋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사진 응원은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존의 텍스트 기반 응원과 달리 사진을 활용한 응원은 더욱 시각적으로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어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출연 가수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드는 사진을 통해 팬덤을 결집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진 응원은 팬들 스스로가 자신의 팬심을 자랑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특히 투표와 연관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각 팬들은 자신의 가수가 더 많은 표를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다양한 사진을 제작하여 올리고 있습니다. 넷째, 네이버 오픈톡과 같은 소셜미디어 플랫폼의 활성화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팬들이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응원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사진과 같은 시각적인 요소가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현역가왕2의 오픈톡 참여자가 현재 27,000명을 넘어서며 Mr. 트롯 3의 18,000명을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은 그 열기를 증명하는 데이터입니다. 이는 단순히 프로그램에 대한 관심을 넘어서서 팬들 사이의 결속력을 강화하고 응원 활동이 더욱 적극적이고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중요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역가왕2 출연 가수들의 팬들이 가지는 애정과 자부심 또한 큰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실력을 인정받은 가수들이기에 팬들 역시 그만큼 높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들이 최고의 자리에서 빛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응원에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응원 사진의 질과 양에서도 드러납니다. 다양한 이미지 편집과 참신한 디자인을 통해 팬들은 현역가왕2의 출연자들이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도록 시각적인 응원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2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입니다. 많은 팬들은 이 프로그램이 기존 트로트 프로그램과는 차별화된 점에서 감탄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미 팬덤을 확보한 실력파 중견 가수들이 출연함으로써 더욱 깊이 있는 무대를 선사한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민준, 최수호, 김중연, 진해성 등 출연 가수들이 가진 독보적인 매력과 풍부한 무대 경험에 감동하며 이들이 펼칠 무대에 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이버 오픈톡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현역가왕2를 향한 팬들의 응원이 끊이지 않고 있으며 팬들은 사진과 텍스트 응원을 아낌없이 올리며 현역가왕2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무대를 기대한다. 오랜만에 실력 있는 트로트 가수들이 펼치는 진정한 경연이 될 것 같다는 반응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번 프로그램은 진짜 트로트 팬들을 위한 축제라며 프로그램에 대한 큰 기대감을 전했습니다. 언론 또한 현역가왕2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트로트 팬들의 기대감을 충족시킬 준비가 된 프로그램, 출연진의 탄탄한 실력과 깊이 있는 무대가 매력이라는 언론의 평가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방송이 가까워질수록 팬들과 미디어는 현역가왕2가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일으킬 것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이 열풍은 점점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